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근데요, 그, 약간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저희가 그 허경영 총재님 처음에 섭외할 때 전화를 했었습니다.
네. 네.
예, 전화했더니 여성분이 어느 분이 받더니 네, 저희 코리아닷컴입니다.
아, 음.
우리 피디님이 이제 섭외를 했는데, 아, 예, 코리아닷컴이세요.
음.
네.
그때가 이제 대선 전날이었습니다.
아,
아, 지금 인터뷰 있으면 빨리 좀, 뭐, 한 시, 대선, 무조건 대선 전날에 좋습니다. 한 시간 전에도 좋으니까 인터뷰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랬어요. 근데 저희가, 아, 그, 저기, 대선 전에는 좀 힘들고요.
음.
대선 끝나고 나서 좀 인터뷰를 좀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네. 그분이 하는 말씀이, 어, 그건 안 되죠. 어차피 대선 후에는 대통령 되시니까 바쁘셔서 인터뷰를 할 수가 없어요.
아.
이랬던 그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기억에 남는데, 그거 외에도 동영상 때문에 사실 그 이슈되는 동영상이 굉장히 많, 많지 않았습니까?
아, 아, 아,
네, 많죠.
그 동영상 아이템을 어떻게 총재님께서 직접, 어, 아이템을 제안을 하신 건지 아니면 주변에서 뭐 참모분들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좀,
음, 동영, 동영상은 이제 제가 거의 다, 그거는 뭐 아이큐 백짜리들 수준은 아니니까,
네. 그렇죠.
아,
예.
제가 뭐, 제가
독특한 동영상이
예, 예,
좀 만들어내고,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예,
또 우리 저, 어, 그 이외에는 또 특별한 거는 또 우리 저 박 과장이라고, 예, 또 뭐 그런 밑에 또, 예,
예.
네, 예,
젊은 분들이 또 거기에다 이제 또 여러 가지 믹싱을 해서, 어, 나는 젊은 사람들 또 의견을 좋아하니까, 예, 거의 뭐 사십 대 이상은 별로 없고, 전부 젊은 사람들이, 예, 제 일에 이제 참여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네, 같이 또, 음, 네. 음. 그렇죠. 네, 또 알아야 되니까요. 예. 네. 그래요. 그래서 거기 총재님 그 싸이에도 보니까 많은 분이 또 젊은, 젊으신 분들이 특히 뭐 지지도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오 대, 십육 대, 십칠 대 세 번 나오셨는데, 그러면 이게 이 대, 대선 자금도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고 어떤, 어떤 나름대로 그 수혈도 많이 좀 필요할 텐데, 그러면 또 따, 나름대로 또 어떻게 따로 그 허 총재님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좀 밀어주시는 것도 있는, 있는 건가요?
음, 예, 예. 네. 음, 음, 음. 음. 그렇지. 지지하는 우리 지구당에서 이제 다 모아가지고 지지자들이 모아서 하는데 다 어려운 사람들이지.
네. 예.
그 사람들이 이제 십실반 보태가지고
네.
네,
내가 대통령 나가는 건데, 그 우리 당원들은 예, 지금 당은 위에서 돈이 내려가잖아요.
네.
예,
네.
우리는 당이 밑에서 돈이 지구당에서 올라와요.
네,
아,
반대로. 그래서
예,
반대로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가장 모범적이다.
네. 네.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네.
아,
그래서 뭐 아주 중앙선관위가 이런 예가 없다.
예.
어,
어, 왜냐, 그리고 지지자들이 당사의 모든 자들이 비임금이 안 받는 사람들이에요. 자원봉사자예요.
네.
삼백 명 정도가.
아, 삼백 명 정도.
중앙에 있는 삼백 명과 지방에 있는 그 몇십만 명이 전부 자원봉사자예요.
아, 그러면
네.
그런,
말씀 나오신 김에 이
네.
음,
경제공화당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가령 예를 들면 어디 지역을 기반으로 한다거나 아니면은 당원 수라든가 아니면은 무슨 이게 이제 총선에서의 어떤 이런 음.
음,
전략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경제공화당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이나 아니면 홍보도 괜찮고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음. 경제공화당은 칠십오 년에 천구백칠십오 년에 박 대통령이 민주공화당을 만든 거를
네.
네.
제가 이제 대통령 선거 이후에 에, 천구백팔십 년부터 민주공화당을 해왔거든요.
네.
대통령 두 번 나갔고 금년에 그 당명을 경제공화당으로
네.
음,
바꿔가지고 이번 대선에 이제 나왔는데 조직이 전국에 옛날 공화당 조직도 있고 새로운 젊은 조직도 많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조직이 다른 당보다 좀 활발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렇게 바람만 일으켰지만은 국민들이 약간 의아스러우니까 허 후보에 대해서 찍어준 사람도 많이 있지만 한 번 더 봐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었겠죠.
예. 네.
네.
그러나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이 찍어줄 걸 알아.
네.
그러면 우리는 비례대표는 당선이 안 되더라도 표를 많이 얻으면은
네.
네.
국회의원을 몇십 명 주거든.
네.
음,
그래서 그 비례대표 전국구가 앞으로 한 이십 명은 올 걸로 봐요.
예.
네.
그래서 내가 원내를 구성하면은 내 공약을 국회에서 먼저 싸울 겁니다.
네. 예.
예.
육십 세 이상 칠십만 원 주자.
네.
예, 예.
뭐 신혼부부들 일억을 주자. 그럼 국회의원들하고 부닥칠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예.
십사 세부터 투표하게 하자.
네.
이러면 그걸 다른 국회의원들이 반대하잖아요.
예.
반대하는 국회의원은 내가 신문에 기자회견을 해서 내보내.
네.
예.
그러면 젊은 애들이 나중에 국민들이 그 사람 안 찍어줘. 그럴 거
네.
음.
아닙니까?
네.
이 어린애들이 엄마 저 사람은 열네 살짜리 투표하지 말자고 한 사람들이야.
예.
음.
허경영 후보가 발의를 했는데 국회에서 도장 안 찍는 국회의원이야.
네, 네.
네.
예, 예.
이래버리면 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국회에서 떠들면서
네.
네.
내 정책을 국회에서 시험적으로 한번 부닥친다 이 말입니다.
네.
네.
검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요.
예.
그, 저, 허경영 후보님께서 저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하면 음. 음.
언변, 언변에 있어서 허경영 후보님 말고, 아, 이 사람은 정말 나하고 어떤 대정 내지는 좀, 야, 언변은 참 이 사람이 좋았다.
예, 예. 음.
뭐, 통틀어 뭐 정치가도 좋고요. 어떤 뭐, 뭐 교수든 뭐 방송이든 어떤 분을 하나, 한번 꼽으라면 꼽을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이제 내가 김, 저, 저 사람하고 한번 뭐 붙어보면 되죠. 김동길 교수나.
아,
아, 근데 그분은 조금, 그레게 김동, 말, 말 톤이 워낙 느려가지고,
음. 아, <laughs>
예, 예.
대적하기에는 좀,
또
<laughs>
예.
머리 빡빡 깎은 또 한 사람 있잖아요, 또.
에게!
<laughs> 또 우리 김영호.
아, 돌 김용옥, 예, 교수님, 예.
예, 예,
<laughs> 어, 철학을 한번 논한다거나,
아마 그분하고는 진짜, 어, 김용옥 교수하고는 우리, 예, 어떤
예,
내가 백팔십 가지, 내가 백팔십 가지 철학을 고등학교 때까지 다 뗐거든.
언변을, 네, 예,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저, 어, 오십세 가지 종교 경전을 다 뗐잖아요.
네,
어, 다 떼고 하니까 그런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은
네,
예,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내가 이렇게 테레비를 그 사람이 토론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네.
네.
그것도 한 국민학교 정도 수준이야. 내가 이렇게 보니까.
아, 아, 그, 그, 예,
예.
<laughs>
이분이 초등학교 수준이에요?
<laughs> 그게 국민학교 수준이야.
이야, 이건 굉장하시네, 진짜, 뭐.
그러니까 김영옥 교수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그걸 이렇게
네,
예,
들어보니까 논리가 앞뒤가 전혀 문제가 있고 또 너무 그 모르는 게 너무 많아.
네, 아,
어, 그래서 뭐 대화 상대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그 정도면 한번 내하고 대화는 할 수 있다 이 정도지.
네,
그게 뭐
네.
이야,
대화 상대라서 한번 경쟁을 한다는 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예.
어,
그 허 총재님께서 이 명석함이 언제부터 이렇게 이게 쭉 이렇게 발휘가 되신 건가요?
음. 아, 그거는, 그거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고, 나는 이제 내가 무슨 그런 것을 도라고 경쟁이 안 된다는 것은 나는 사람을 보면은 눈빛으로 병을 고쳐버리잖아.
아, 초등학교 때부터요? 네. 아, 눈빛으로요?
영 점 일 초 만에.
예.
내가 텔레비에 나가서도 많이 했어요.
예, 예, 그건 들었습니다. 예.
그걸 이상한 눈으로 보지, 볼 필요가 없어요.
예.
갈릴레오가 지구가 둥글다니까 저놈 죽이라가 로마 교황이 죽였잖아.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은 그게, 그게 이상한 건 줄 알아.
네.
지금 내가 눈빛으로 병을 고치는 거는 지구상에 내 하나밖에 없거든.
아,
근데 그건 텔레비에서 확인이 됐어.
예.
케이비에스 나가서도 했고,
그, 노, 놀,
예.
다 우리 스태프들은 하지 말래.
그러면 저 대표님, 아니, 총재님, 사람을 보면, 그럼 아픈 데가 딱 보입니까?
하지 말라는데, 예. 보이지. 그리고 이제 내가 그걸 고쳐주는데, 그게 이제 영 점 일 초 걸리는데, 장님도 고치고, 뭐, 암 환자도 고쳐버리고, 뭐 다 고치는데, 저 누구지, 그 박철 쇼에서, 박철
예. 아. 그러면요, 저 총재님,
예, 예, 예.
씨도 고쳤어요.
예, 예. 그러면요, 저희가 이, 거, 예, 예.
또 그저께 김구라 쇼에서, 김구라의 그 간을 고쳐줬습니다.
네. 아.
즉, 그건, 그건 동영상으로 볼 수 있을 거야.
예, 예.
그게 아마 이십팔 일 날 하는가, 밤 열한 시에 하는가 그래, 김구라가.
예. 근데 김구라 씨 거는 고칠, 구라는 저하고 방송도 같이 좀, 그 사람 고칠 필요가 없는 게, 그러면 또 술 먹거든요.
음.
간, 간.
아, 근데 제가, 제가 간을 한번 고쳐주면은 그 간은 술을 죽을 때까지 먹어도 간이 안 나빠져요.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예, 총재님.
그 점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게 아이큐 낮은 그, 그런 머리를 깎은 그 친구가, 뭐 누구 이름을 내 들먹거리면 좀 이상하니까 그 친구가 나하고 붙어서 그 아이큐가 그게 어느 대화가 되겠냐 이 말입니다.
예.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음,
예.
거기에 대한 것만 설명하려도 끝이 없어요.
네.
그 인간의 백조 개의 세포를 눈빛으로 다 바꿔버려요.
네.
아.
예,
그리고 거기에 병을 다 고쳐버려요.
예, 예.
몸에 백 군데가 아프면 백 군데를 영 점 일 초 만에 한꺼번에 고쳐버려요.
예.
예.
그러면 그게 그분이 도올이 나처럼 그런 걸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예.
할 수 없는 사람하고 대화해봐야 세포가 어떠니 디엔에이가 어떠니 아무리 설명해줘도 못 알아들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저 총재님, 이 자리에 저 이쪽에 있는 사람이 이제 좌가 권순우고 제가 우가 노수사인데요.
음, 음. 예, 예.
하나씩 봐주면 어떻게 대표님으로 안 좋은 데가 있습니까?
아, 여기는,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비염이 있을 수가 있죠.
아, 비염이요. 코 쪽으로요.
비염이요?
어, 음, 코 쪽으로.
예.
아, 그래요?
음, 음.
어, 비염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테스트를 해보면은
네, 네.
네.
금방 내가 이제 고칠 수는 있죠. 바로 고쳐줄 수도 있고, 어, 여기 간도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 그 저는 노, 노, 아, 간이요.
음, 음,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코하고 간이 안 좋군요. 예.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어디가 안 좋습니까, 선생님?
<laughs>
궁금하네요.
여기는 뭐, 어, 비염보다도, 에?
네. 네.
일단 저, 저걸, 저 위하고 장을 한번 보면 좋겠네.
아, 정말, 야, 대단하시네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보는데, 예, 거기를 내가 만약 고쳐준다면 지금 눈빛으로 그거는 뭐 평생 이상이 없는 거죠.
예. 네. 예. 어, 지금 다 난 것 같아요.
어.
아, 났어요, 났어.
<laughs>
넌 안 났어, 권순우. 어?
아직 치료 안 해서 정신 차려.
아, 치료 안 했나요?
치료 아직, 아직 치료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그렇군요.
어,
그래서 그게, 예, 어떤 그 도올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 깊은 세계를 알 수가 없고, 또 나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그런 유명인이 된다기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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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정치적으로 대통령이 돼서 우리나라를 바꿔가지고 세계의 기준이 되게 해가지고, 기준.
네. 네.
유엔을 여기다 갖다 꽂는 거는, 우리나라에 갖다 놓는 거는 판문점에, 예, 우리가 기준점이 돼주겠다는 거야.
네. 예.
기준점이 된 다음에 우리가 세계를 평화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에 나타난 것이지
예.
네.
뭐 우리나라에 뭐 장난하러 온 건 아닙니다.
네.
뭐 이런 정치인들하고 싸우려고 온 것도 아니에요.
예.
음.
실제 내가 태어났다는 자체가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날 그 자체가 우리나라의 역사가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거라는 거 예정되어 있는 것이죠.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저 좀, 예.
예. 이걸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또 갈릴레오 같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나중에 아, 저분이 저래서 저랬구나.
예.
네.
저건 갈릴레오가 아니었구나.
예.
로마 교황이 죽은 지 갈릴레오 죽은 지 삼백육십 년 만에 그 비석 갖다가 죄송하다. 우리가 모르고 죽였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사과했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여러분들이 황우석이를 그렇게 해서 죽였으면 됐지.
네. 네.
쟤까지 이상한 사람으로 몰면 안 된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 뭐, 지금 뭐 기사든가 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음. 허경영 총재님이 어디 교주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한간에 많이 좀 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만약에 교주가 되어버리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뭐 교회나 절이 다 망해버리겠죠.
네. 네.
왜냐하면 내 이름만 내 이 라디오를 듣는 사람이 아침 저녁으로 허경영만 불러도 암세포는 다 가는 거예요.
네. 예.
모든 암세포는 존재할 수가 없어.
네.
아픈 데가 다 없어지게 돼 있잖아.
예.
물론 내, 내를 만나서 고치는 것보다는 못하지만은 일단 면역은 되거든.
네. 어.
몸이 한 백팔십 배 항암 주사를 일 년 맞은 효과가 있단 말입니다.
그 좀,
예.
허경영을 한번 부르기만 하면.
어.
그러나 내 이름을 부르고 오링을 해보면 손이 안 떨어지는데 육십억 인구 모든 사람의 이름을 불러도 손은 떨어져 버려.
네. 네.
모든 손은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떨어지는데 왜 내 이름을 부르면 손이 안 떨어지느냐면은 강력해지잖아.
네. 어.
체력이.
예.
그러니까 체력이 지금의 면역 체계보다 백팔십 배 정도 강해져 버려요.
그렇다면 총재님, 총재님께서 건강만큼은 뭐 진짜 어디 알아보거나 뭐 아파본, 예.
음. 아, 아, 내가 뭐 그런 건 없죠. 그러니까 나는 약간 좀 특수하다고 보면 되지. 그러니까 시력이 현재 사 점 영인데 시력이 사 점 영인데 방송국에서 그 왕영은이가 테스트를 그때 하더라고.
네. 아, 시력 테스트요?
근데 그때는 이 조명이 너무 밝아가지고
예. 네.
예.
조명을 나는 구경하느라고 자꾸 쳐다봤더니 눈이 어른어른해요.
네.
그 조명 때문에.
네.
그래서 일부는 틀리고 일부는 맞추고 했지만은 실제 시력이 사 점 영인 것도 특수 체질이니까 가능하지.
네.
일반 사람은 이 점 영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 사 점 영이란 걸 사실 제가 독수리 눈 빼고는 사 점 영은 들어보질 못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예.
몽골에 가면은 초원에 있는 사람들은 저 거의 사 점 영이 많아요.
아, 몽골.
필 초원을 많이 바라본 사람.
아, 워낙, 예, 워낙 원대 보니까요.
멀리 보니까.
예, 그렇군요. 야, 그리고 또 총재님을 지금 보면 저 얘기를 나누는 나눌수록 이렇게 참 신비해 어떤 베일에 쌓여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절대 교, 교주는 아닙니다.
예.
그러나 내 어떤 사람의 이름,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 내 이름을 부르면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고 항암 효과가 있다는 거.
네. 예.
그러니까 뭐 허경영 해버리면 그냥 항암 효과가 백 퍼센트예요.
예.
어.
예, 이 원래는 이 대통령을 나오셨던 분이셔서 어떤 정책이나 이제 국가에 대한 어떤 이런 얘기가 주가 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요.
음, 음.
지금 이 분위기가 점점 그 <laughs> 초자연적인 분위기로 돼가고 있어서, 예, 그,
그럼, 그럼요. <laughs> 그 다음에 뭐 공약에 대해서도 좀 물어보시면 내가
예,
예.
이제 설명을.
갑자기 좀 딱딱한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예.
그 분단 국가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유일한 분단 국가인데 이 어찌됐든 간에 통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겠지만
음.
네.
거기에 대한 어떤 이제 총재님께서의 어떤 생각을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통일은 우리나라의 안보 자체가 다자간 안보를 해야 돼요.
네. 예, 예.
남북이 아무리 화합을 하고 뭐 남북이 끌어안고 춤을 춰도
네.
네.
속은 따로 있단 말입니다.
네.
예.
언제나 서로 잡아먹으려 하는 것처럼.
네, 네.
그래서 남북 화합은 한계가 있어요.
음.
음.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라는 그 유엔 상임 이사국들의 주변 국가, 일본이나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이나 이런 강대국의 패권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힘이 유지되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다자간 안보가 중요합니다.
예.
그 다자간 안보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주변 국가들과 외교 관계가 원활해야 돼.
예.
네.
어느 미국하고만 원수가 져도 안 되고 중국하고 원수가 져도 안 되고
그렇죠.
예.
네.
러시아하고도 원수가 지면 안 되니까 우리는 일본하고도 좋아져야 되고 다 좋아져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런 걸 기술적으로 할 수 있는 데다가 제가
예.
네.
이런 다자간 안보를 해서 우리나라를 통일해야 되는데
네.
네.
통일을 서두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통일해야 되냐면은 조금 있으면 나는 대통령 되자마자 몽골과 통일을 해버립니다. 한 달 이내에.
몽고라고요? 네.
그럼 몽골은 우리나라보다 여덟 배가 커, 남북한 여덟 배.
예.
예.
우리 남한보다는 한 이십 배가 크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 그 몽골과 통일하면 몽골 인구는 몇백만밖에 안 되잖아요.
예, 죄송합니다.
네.
음.
우리의 의지 갖고만 몽골이랑 통화를 그거 그러니까 그 방법도 약 조금 선 예.
바로 됩니다. 나는, 나는 몽골 대통령을 만나면 몽골 대통령 마음을 움직여요.
아, 몽골 대통령의 마음을 움직여서 예, 예.
이동을 시킵니다. 이동을. 내가 유엔 본부를 미국에서 안 주려고 할 때는 부시 대통령을 만나면 부시 대통령 마음이 돌아가게 해요.
어.
예.
또 내가 미국 상원에 가서 상원의원들이 반대하면 상원의원들을 한 번씩 쳐다보면 마음을 돌려요. 통과될 수가 있다면 그런, 그런 능력이 있는 거죠.
아, 예.
그러면 그 총재님 실제로 그렇게, 예.
내가 실제 이렇게 보고 병을 고치듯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아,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음.
예.
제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크게 이롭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래서 중국이 소련같이 열여섯 개 국가로 소련이 페레스트로이카를 겪었거든.
네.
네.
페레스트로이카 때문에 나라가 열여섯 개로 쪼개졌잖아요.
예, 예.
그럼 페레스트로이카는 건 우리나라 말로 하면 사회주의의 자유화 물결이야.
네.
네.
사회주의의 자유화 물결은 무시무시한 겁니다.
네.
네.
중국이 지금 보세요. 공산당이 몇십만 명이 있다가 지금 이만 명 남았어요.
예.
네.
이만 명인데 하루에 몇백 명이 탈퇴를 하고 있어요.
음.
공산당이 재미없다 이거야.
네.
예.
다 자가용 몰고 다니고 막 폼 잡고 다니는데 돈 벌러 다니는데 그 공산당이 뭐로 앉아 있어요.
네. 네. 네.
다 탈당해버려.
그럼 점점 있으면 중국 페레스트로이카가 돼버리면은 중국이 사회주의의 자유화가 진행된다고.
네.
예.
예, 예.
그러면 중국이 노나져 버려.
예.
그러니까 광동성 공화국은 지엔피가, 광동성은 지금 지엔피가 사만 불인데
음,
예.
저 신강성은 이, 저, 저, 저 천 불도 안 돼.
예.
그러니까 광동성이 버는 걸 신강성이 다 가져가는 거야 지금.
네.
네.
중국 자체가 그래요.
예, 예.
음.
이쪽에서 서쪽에서 버는 걸 동쪽에서 버는 걸 서쪽이 다 가져가서 개발한다고 난리야.
네. 예.
그러니까 괜히 그 사람들은 중국 저 신강성 독다가 평생 거지 생활 하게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신강성주는 계속 독립하겠다고 난리야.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홍콩과 신강성이 동, 아, 저 광동성이 독립해가지고 광동성 민주공화국,
음.
네.
신강성 민주공화국, 길림성 민주공화국, 북경성 민주공화국, 그 다음에 외몽골 민주공화국, 그 다음에 연변 민주공화국, 이렇게 민주공화국이 한 여섯 개로 쪼개지면은
네. 네. 네.
네.
예.
그때 몽골과 통일한 다음에 중국 전체를 합병해서 연방국가를 만들어 제가.
예.
예.
그때 북한도 통일한단 말입니다.
예.
중국을 먼저 통일한 다음에 북한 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네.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러면
아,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네.
접근 방식이 남북이 문제가 아니네요.
그렇지, 남북이 먼저 접근해버리면은
일단. 예.
네.
예멘같이 북예멘과 남예멘이 통일하자 그래가 했더니 밤중에 그냥 북예멘 군대가 남예멘 장군들을 다 잡아 죽여버린 거야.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가지고 그냥 정권이 북예멘이 잡아버린 거야.
네.
남예멘은 없어져 버린 거죠.
음,
네.
남예멘과 북예멘이 연방제를 했단 말입니다.
예.
낮은 단계 연방을. 그리고 연방제로 합의를 했으니까 나라가 하나가 됐잖아.
네.
하나가 되니까 유엔이 개입 못해 그때는.
예.
예.
그래 안 그래요?
예, 예.
통일을 잘못해버리면 말입니다.
그, 저는 지금
어,
위험합니다.
그, 허 총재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음. 일단 첫 번째로 의심 나는 게 인간이 맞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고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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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같진 않아요.
예, 두 번째는, 어, 좀 대한민국의 국민이시잖아요. 그렇죠, 총재님.
네, 그렇죠. 국민이죠.
그럼 만약에 제가 볼 때는 자격증 같은 거는 그냥 맘만 먹으면 한 몇천 개로 딸 것 같은데 혹시 자격증 지금 갖고 계신 게, 네.
아, 그런 라이센스는, 라이센스는 운전면허라는 라이센스밖에 없지.
아, 그냥, 그냥, 예, 일부러 안 하시고, 네.
다른 거는 내가 안 하죠. 에, 에, 에.
그럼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어, 어떠신 것 같습니까?
음.
그, 제가 볼 때는 보, 보통 비범한 인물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런, 생- 이런 질문을 드리는데, 어디서 뭐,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가 만약에 이제 요 명함을 가지고 은행에 가서 여직원한테 백억을 달라면 백억을 받아올 수가 있어요.
네. 아, 명함 하나로요?
아, 명함만 주고도.
예,
그러면 이제 그, 그 능력을 가지고 외국의 대통령들을 잡는다는 거지.
예,
우리 한반도 위주로 이제 질서를 재편하겠다는 거죠.
예, 네, 네.
그런 능력이 있으니까. 그럼 물론 내가 가고 난다면 이게 명함이라는 거 알지.
그렇죠.
그 여자는 이제 큰일 나지.
예, 예, 예.
그러나 내가 그런 나쁜 행동은 못하는 것이고, 외국 대통령들한테서 외교 관계 할 때는 그런 걸 쓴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왜? 특수한 그 일을 하러 와 있는 사람이니까 한반도를 세계에 우뚝 세우려면은 그런 천재가 필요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삼성의 이건희 회장은 마누라만 놔두고 마누라하고 자식만 놔두고 다 바꿔라.
네. 예, 예, 그런 얘기했죠.
천재 정치, 천재 경영을 해야 된다.
네.
네.
만약에 일본 아사히나 다른 데서 천재가 하나 나와버리면 삼성은 망한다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렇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쪽에서 특허권을
음,
네, 네, 맞, 맞습니다.
잡아버리면은.
예.
그러니까 이거보다 디지털 뭐 텔레비보다 더 급한 걸, 더 좋은 걸 개발해버리면 이거는 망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상대 기업에서 천재가 나올까 봐서 견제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는 왜 천재만 나오면 다 죽여버립니까?
예.
갈릴레오 같이.
네.
아니, 황우석이가 나타나서 우리나라가 생명 줄기세포 부분에 세계 일 위가 돼서 우리가 지식산업으로 세계 돈을 끌어올 수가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네. 네.
예.
네.
근데 그걸 그냥 우리나라 기자가 조사를 해가지고 그
예.
예.
논문이라는 건 원래 칠십 퍼센트는 카피가 되는 거거든.
네.
예.
한 삼십 퍼센트는 카피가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걸 다 죽여버렸단 말입니다.
예.
예.
또 허경영이가 뜨니까 그건 무슨 교주를 잡아가지고
네.
예.
죽이려고 하는데 나는 교주가 되려면은 우리나라 전체 교주가 아니고 전 세계의 교주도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네.
네.
아직 때가 아닙니다.
네.
우리나라 대통령과 아시아 연방의 대통령을 거쳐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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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내가 누군지 밝히겠다 이거예요.
그래요.
네, 그, 거기에 남북관 관련해서요. 지금 이제 대표님,
다른 사람들은 남북 화합을 하고 협력 관계에서 나중에 낮은 단계 연방, 중간 단계 연방 이렇게 되면 된다는데
네. 예.
네.
그렇게 돼버리면 우리는 공산화가 돼버려요.
음.
음,
왜? 낮은 단계 연방을 해버리면 유엔군이 철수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예.
조건이.
예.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서로 자국의 군대는 인정하지만 외국군은 인정 안 하게 되거든.
네.
네.
그래 유엔군 내보내봅시다. 다 미군하고. 그 다음에 밤중에 저쪽 북쪽의 장군들이 남쪽의 장군들을 다 없애버려요. 예멘같이.
네.
뭐 우리나라 정치인 한, 한 이백 명만 싹 잡아 없애버리면 남한은 조용해져 버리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럼 그 사람들이 권력을 잡아요.
예.
통일하는 방법도 가져가죠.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말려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왜 낮은 단계 연방이나 높은 단계 연방은 결국은 모든 나라는 북쪽에 지게 돼 있습니다.
네.
미국이 남북전쟁할 때 북쪽이 이겼어요. 맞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월남이 첨단 세계적인 무기와 돈으로 그 쓰레빠치 끌고 다니는 그 베트콩하고 싸워가 졌습니다.
예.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북쪽을 이길 수 없어요.
어.
이스라엘이 마게도니아가 북쪽에 의해서 남쪽이 통일된 나라입니다.
네.
자 보세요. 예멘 북쪽이 남쪽을 통일했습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어느 나라를 보세요. 북이 남을 이기지 남이 북을 이기나.
그러네요.
전 세계
음,
예.
중국 보세요. 모택동이가 북쪽에 있었고 장개석이가 남쪽에 있었거든.
네.
북쪽에서 일어난 모택동이가 남쪽에 장개석이를 없애버렸어요.
어.
그래서 장개석이는 대만으로 쫓겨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언제나 북쪽에 있는 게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나, 우리 남한에서 어떤,
내가 몽골을 통일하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몽골은 북한보다 북쪽에 있잖아요.
예. 그렇죠.
중국보다 북쪽에 있잖아요.
예.
그걸 땅 잡으면은 중국을 먹게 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북한을 장악하게 되죠.
아, 네.
그러니까 그런 풍수적인 전략도 이미 천재들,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세계에 어떤 지형적인 영향이 또 있어요.
그 풍수지리학을 벌써 학교 다닐 때 벌써 마스터를 하시고요.
어, 초등학교 때 다 뗐으니까 이렇게 지형을, 전 세계 지형을 봤을 때 이제
예. 네.
음,
한반도의 국운이 왔거든.
예.
네.
그럼 올 때 사람도 온단 말입니다.
네.
토인비나 타골이 이십일 세기 반드시 동방의 등불이 한반도에서부터
네.
네.
세계 평화가 일어난다.
예.
그래서 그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를 적었잖아요.
그렇죠. 예.
타골이.
네.
이건 뭐냐면 이십일 세기에 제가 나오는 그 시점과 일치됩니다.
네.
모든 글이
음.
네.
일치되는데 그거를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걸 우리 다른 정치인들은 그저 남북한 교류에 의해서 협력, 화합, 삼 단계 통일 이래요.
네. 예.
음.
그러면 우리는 그냥 망하는 겁니다.
야.
음.
절대 다단계 안, 다자간 우리 다자간 안보를 유지하면서 중국과 몽골과 주변 국가와 먼저 통일을 한 다음에 북한이 들어오면은 안전한 시스템이 되죠.
예. 네. 네. 예.
아.
위험할 염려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에 관련해서 이제 국방
네.
근데 우리가 통일이 될 때
문, 예.
네.
연방제가 돼가지고 미군이 다 나가버리고 유엔군이 나가버렸을 때는
네.
예.
우리가 남북이 연방이 돼버리면 내정 간섭이 돼요.
네.
북이 쳐들어왔을 때, 북이 쳐들어 우리하고 싸울 때는 내정 간섭이 돼가지고
예.
음.
외국 군대가 못 들어옵니다.
네.
남 가정 싸움 하는데 이웃집 아저씨가 뛰어들어올 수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와 같이 돼버리면은 육이오 사변 때처럼 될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냥 미군이 올 수도 없고 발만 당당당 굴르고 남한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
네.
음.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통일 전에 외국 군대가 철수한다.